杨女士，我们先站起来。
네.
杨女士，让我们的院长给你看一下好吗？
음. 이분이죠? 음.
嗯，我们拿镜子好吗？
음.
이분은 지금 일단은 요렇게 진행을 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울세 아니 울쎄라 백샷이 좀 적은 거 아니냐고 자꾸 말씀하셔서 음.
아, 비용. 어. 충분해. 괜찮아요. 어, 나쁘지 않아요.
我 跟他确认了音波，我们就要一百发，他说充分可以 了。
네. 차라리 써마지가 부족하죠. 써마지는 구백씩 사는 게 맞는데.
如果是可以的话，电波我们这边
음.
这边整个可以拉上去，
可以加
어.
喂，
백샷으로 이게 지금 올라가냐고 자꾸 그러시거든요.
음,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여기 꺼졌잖아요.
延 长线没有啊，
너무 많이 하게 되면 여기가 쑥 들어가요.
这边
然后我们这边是凹进去了，如果是我们
就
음.
音波打多了，这边更会凹的。
直接你从旁边，对电源，对对
所以呢，
아, 그러면
对，从
我们不要音波
지금 백 정도면 딱
中间啊。
打到很一百发就 足够了。
좋아요. 본인한테는, 예, 여기 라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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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충분해.
嗯，
그리고, 그리고, 어, 어, 그리고 지금 깨물어 보세요.
无啊，嘿啊，所以我拢爱久了阁 袂
咬一下，用大牙咬。
만약 이게 싫으신 거면 이거
起来， 久 了阁袂起 来。
然后您这边凸出来这一块，如果是您很在意的话，我们可以这边打一 下药， 肌的肉。
턱보톡스를 하셔야 돼요. 음, 만약 이게, 이게 싫으신 거면.
如果您在意这边的话，
네.
还好，
还可以吗？
我这马
嗯，거기
괜찮으시다?
是咧做
괜찮으시다. 예.
아, 그러면 괜찮아요.
医美啊。
오케이. 괜찮고.
不是很在意，因为头发就遮住了。
哦，对啊，
그리고 이분도 처음 맞으신대요.
음, 음.
그래서 너무 표정이
遐爬起来，对 啊，
아, 음,
부자연스럽고 이런 거
食彼
해보세요.
싫으시다.
推入的时
아, 오케이. Yes. 이마, 내주름에 콧잔등.
음.
더마톡신 차이 났잖아, 너? 어, 콧잔등하고, 콧잔등 빼버리고.
더마로? 음. 더마로?
这个这个肉肉，它 呃，
어. 비용 때문에? 아, 그럼, 그럼 그대로 갈게.
어?
알았어.
就是就是整个整个拉这边肉肉就
用嘛？没有，我现在正在
어.
比较不会，就比较不会这个
咨询，他已经知道该要做什么东西。
땡겨주는 것 때문에 얘기하시는 거겠지?
네, 지금 계속 지금 그걸 신경 쓰시거든요.
음, 음, 음,
对啊，
就 这个这样。
오케이, 오케이.
等一下就要做啊，晚上就要最近。
근데 이렇게, 예, 근데 처음 해보시죠?
아, 처음이에요. 是第一次做这种
그죠? 처음이죠?
对啊，
手术是吗？
呃，在台湾有做过音波，
啊，因为我我礼拜五就已经来了啦，我只 是先
대만에서 이제
음, 아니요,
去吃 东西
리프팅을 해보신 적
只是
울쎄라
있어요?
效 果没有
逛逛，
해보셨어요, 울쎄라.
很好。
然后今天最后做医美，因为他们的院长今天才
您做您做过美版的音波吗？
음.
就是
嗯
刚回来上班啊，
机械音波，
呃
因为我今天要打肉毒，啊，肉毒
做在台湾做的也是机械音波吗？
呃，对
美版的吗？
要院长打，
对对，
아, 일, 하, 대만에서 한국도 울쎄라 해보시는 거예요?
对，因 为肉肉毒 的在 那个技术不好，
아, 울쎄라 해봤어요. 언제 해보셨어요?
是
效果
음, 음.
什么时候？
会很明显的，对，对对对，对啊，
呃，去年呃半年前吧。
육 개월 전에.
아, 육 개월 전에? 그때 어땠어요?
음, 효과가 별로였대요.
하고 나서? 아, 효과가 별로였다고?
음.
음. 그러면 울쎄라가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당겨지진
怎么办呢？应该还好啦，还好啦，你让他跑一下。
嗯
않아요. 이게 당겨지진
他不会
那你
않는데,
给你这么
都好了，所以
어,
做的，它的效果不是像这种效果，您
你现在肉毒还没开。
어,
啊，V P N 也不能
刚才 要的那种效果是做不到
嗯
打打卡
的。
，OK，那
什么东西嘛，
예, 그래서,
你们可以做得到。
对不对？
不是，我们现在说的就是没法达到您刚才所要的那种
哦，那好，
음.
哦，
那个 要求的。
그래서 여- 이런데, 원래, 원래 보톡스가 되게 좀 중요한 건데, 어, 원래 자주 맞으시면 좋은데 자주 못 맞은 게 조금 아직 좀 한계긴 해요.
然后法令纹这边的 打肉都是很
어,
哦，了，
重要的。嗯，
嗯，那那那没有没有这个效果，那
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稍微您看一下镜子好吗？
所以要放很久。
我待会再跟你说明一下好吗？
好，
嗯，다음 분 할게요, 먼저 원장님.
哦，好啊，好啊，好啊。
嗯，稍待会再 跟您说一下吧。
음, yes, yes, 오케이.
你先坐下来。
네.
이분이 아마 주사가 부족해서 그랬을 거야.
对对对 对
대만에서 하셨을 때.
对 对对，等一下我们那个小英会打给
哎，来，我们的
아,
你。
妹妹。
차라리 써마지를 갖다가 한 구백 개 하지. 그게 조금 걱정되게 아쉽긴 하는데.
好，谢谢
네, 이분
어,
谢谢。
어 지금 건전지가 없어가지고 어 배터리가 없어서 이분은 저기 여드름 때문에 애기인데 예 나라필하고 일단 피피티만 넣었거든요.
어, 어. 아, yes. 이 친구 적어줘. 알코올솜 줘. 알코올솜. 어, 이건 괜찮아. 근데 알코올솜 꼭 선물로 좀 챙겨드려.
예, 알코올 음, 可以，我们就刚 才做那两种项 目就可以啊。
어, yes, 예. 어, 저 친구는.
妈妈，我们到前面来好吗？
어. 안녕하세요. 네.
嗯，对，我们站出来，然后拿镜子好吗？
아,
给他镜子。
음,
원단을 말씀드렸는데 고객님은 일단 요 두 개만 해보신다 그래가지고 이분도 다 처음이세요.
음. 아, 처음이야?
예.
아, 그렇구나.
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음.
그러니까, 어째.
그리고 이제 너무 막 부자연스럽고 이런 것도 표정도 싫다 하셔서 요 보톡스 요런 예, 이 정도밖에 안 넣었어요.
어, 뭐, 이거, 이 조합, 이 조합 좋지 뭐. 괜찮아. 어, 괜찮은 조합이야. 차라리 써마지보단 저게 나을 텐데.
세르프?
셀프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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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걸 한 번만 얘기해보고, 아니, 아니라고 하면 그냥 이대로 가고, 안 그러면 서, 셀프가 십만 원 더 비쌌나, 그때?
네.
십만 원 더 비쌌, 셀프가 나아.
음, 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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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케이스잖아, 지금, 그치?
음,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